찬송가 259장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서 찬양 드리겠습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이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오지 않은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성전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인 259장입니다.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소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이게 씻으라. 아멘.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아멘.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아멘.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이 시간에 오늘도 은혜 받는 시간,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특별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소서. 하나님, 어둠이 밝혀지고 빛이 비춰지며 어둠이 물러난 것 같은 놀라운 역사가 내 심령 가운데 또 말씀을 통하여 또 우리의 오늘의 삶을 통하여 주님 나타나게 하소서. 우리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귀한 이 아침 가운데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온도가 점점 떨어지고 기후가 점점 점점 우리로 하여금 참으로 어렵게 하는 그러한 참으로 이 차가움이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주님 사랑하여 담대히 달려나왔사오니, 주님이 기뻐하여 달려나왔사오니 주여 이 시간에 마음껏 축복하소서. 병든 자 치료하시고 문제가 있는 자 해결하시고 눌린 자 자유케 하시며 길을 잃었던 자 길을 발견하는 복된 시간, 구원의 시간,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와 함께하며 내가 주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그리고 주님의 말씀 속으로 아버지 하나님 기쁨을 갖고 믿음을 갖고 기대를 갖고 나아갑니다. 주여 은혜 베풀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제 내일이면 12월 초 성찬주일이 되어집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놀라운 하나님의 아버지의 살아계심의 증거가 나타나게 하시고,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합니다라고 고백했던 아버지 어거스틴의 고백처럼 오직 주님 한 분이 내 안에 충만하게 차지함으로 말미암아 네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세상의 어떠한 일도 아버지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담대히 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능력으로 권능의 말씀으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이 속히 멈춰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대통령으로부터 위정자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놀라운 이끄심의 강권적인 역사로 아버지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놀라운 은혜 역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순간도 선교, 세계의 선교의 현장에서 복음의 현장에서 애쓰고 힘쓰는 사랑하는 귀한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갈매동 가운데 이 교회를 세우심은 이 지역의 복음화를 위하여 세우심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한 점 흠도 없는 순복음의 신앙으로 아버지 이곳 가운데 주의 영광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은혜로 이곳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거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아침 주심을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말씀하시고 성령으로 깨닫게 하시고 성령으로 행하는 복된 하루, 은혜의 하루, 승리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은혜 나누실 말씀은 사무엘상 15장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5장 말씀 431쪽입니다. 제 성경은요. 하나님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 부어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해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하니 사울이 백성을 소집하고 그들을 들라임에서 세어보니 보병이 20만 명이요 유다 사람 2만 명이라. 사울이 아말렉 성에 이르러 골짜기에 복종시키니라. 사울이 겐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하게 될까 하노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그들을 선대하였느니라. 이에 겐 사람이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니라. 사울이 하윌라에서부터 애굽 앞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을 진멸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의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사무엘이 이르되 그러면 내 귀에 들리는 이 양의 소리와 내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이까 하니라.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기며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가만히 계시옵소서. 밤밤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신 것을 왕에게 말하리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말씀하소서. 사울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또 여호와께서 왕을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만 급하여 여호와에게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곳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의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청하오니 지금 내 죄를 사하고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나로 하여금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사무엘이 가려고 돌아설 때에 사울이 그의 겉옷 겉 옷자락을 붙잡음에 찢어진지라. 사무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나라를 왕에게서 떼어 왕보다 더 나은 왕의 이웃에게 주셨나이다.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하지 않으심이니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더라. 이에 사무엘이 돌이켜 사울을 따라가매 사울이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너희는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내게로 끌어오라 하였더니 아각이 즐거이 오며 이르되 진실로 사망의 괴로움이 지났도다 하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내 칼이 여인들에게서 자식이 없게 한 것 같이 여인 중에 네 어미에게 자식이 없게 하리라 하고 그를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서 아각을 찍어 쪼개니라. 이에 사무엘은 라마로 가고 사울은 사울 기브아 자기 집으로 올라가니라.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시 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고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아멘. 때에 따라 우리는 그 소통의 문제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어떤 그러니까 이행돼야 될 명령이 제대로 이행되지 않았다는 것을 변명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사람들 사이의 소통의 문제가 명쾌하지 않을 때 그 소통은 그 사람으로 하여금 다른 길로 가게 하는 그런 여유가 있죠. 근데 지금 하나님의 명령은 특히 이 하나님의 콜링, 하나님의 부르심은 아주 명쾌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뭐 이렇게 이것을 어떻게 다르게 해석할 그런 여유가 없는데, 그러한 명쾌한 명령 앞에서도 사람들은 어떠한 그 자기의 안에 있는 내심을 드러낸다는 거죠. 특별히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헤렘이라는 말 뜻은 하나님의 전쟁의 특별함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전쟁을 일으키면 보통의 사람들은 그 전쟁을 승리해서 전리품을 챙기고 또 그 전리품들에 대해서 이제 또 다음에 미래의 그거 영토를 챙기든 뭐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전쟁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포기함입니다. 하나님께서 마치 우리가 수술을 할 때 환자를 수술할 때 메스로서 그 암덩이를 딱 잘라내는 것 같이 그런 확실함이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 사울은 변명으로 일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서 알 수가 있어요. 누구 때문이다, 누구 때문이다. 사실 자기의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아각을 살려온 것은 뭐예요? 내가 이런 왕이야 라고 자랑하고 싶었겠죠. 그리고 뭐 자기의 말을 빌을 것 같으면 뭐 양과 소 이런 것들 이렇게 좋은 것들 기름진 것들 남겨놓은 것은 백성이 그랬다는 거예요.
사람이 이런 말 있잖아요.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도 맑다고 그랬잖아요. 지금 이 사울의 마음속에 뭐예요? 이건 내가 승리한 전쟁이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는 하나님의 도구일 뿐이에요. 오직 도구는 도구로서의 역할에 충분하면 돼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줄 것이 없어서 하나님께서 그를 보내셨겠습니까? 사실 하나님께서 그를 보내신 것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음을 분명하게 보여주시기 위하여 아말렉을 멸하라는 거예요. 아말렉은 어떤 족속입니까? 그는 에서의 자손들이에요. 그리고 이 아말렉은 글자 그대로 골짜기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골짜기에 매복해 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 얘기하면 왜구나 산적 비슷한 거죠. 그러니까 그런 왜구나 산적처럼 이런 존재들인데 이들이 이스라엘이 출애굽에서 올라올 때 이스라엘을 선대하지 않았고 이스라엘을 쫓아서 끝까지 공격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모세가 손을 들고 내 손을 들고 또 그 손을 들고 있을 때 여호수아가 나가서 전쟁했던 바로 그 전쟁이 바로 그 첫 번째 전쟁이 바로 아말렉과의 전쟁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기억하고 계시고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함을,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함을 보여주시길 원했던 거예요. 그럼 뭐예요? 사울은 그저 도구일 뿐이에요. 우린 가끔 도구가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을 볼 때 우리 이해를 못 하잖아요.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청소기를 돌렸어요. 그럼 청소해야지. 청소기가 갑자기 일어나더니, 아, 내가 저기 청소를 열심히 했으니까 내가 이제 저 음식도 하겠습니다. 아유, 깨끗해졌잖아요. 하면서 그 먼지 묻은 손으로 만일에 청소기가 음식을 한다고 합시다. 참 우리가 볼 때 우스꽝스럽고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지금 사울이 하고 있는 일이 그런 일이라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그런 자기의 이 전쟁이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았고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수행했고 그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이 통치했다는 걸 잊은 채 제일 먼저 무슨 잘못을 하냐면 이 하나님께서 이 사무엘이 걱정이 돼서 갔더니 뭐라고 하냐면 갔더니 다른 곳으로 갔어요. 그러면서 여기서 보니까 12절에 보니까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라고 했어요. 자기를 위하여. 이게 문제가 이 사람의 속 안에 있는 문제가 여기서 드러난 거예요. 자기를 위하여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전쟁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명쾌하게 명령하셨잖아요. 진멸하라 했어요. 그럼 진멸하는 사람들은 그저 빈손으로 돌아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으면 그렇게 하는 거죠. 꼭 전쟁을 해서 꼭 전리품을 남겨야 돼요? 여리고에서 전리품 남겼다 어떤 일이 있었어요? 결국 아간이 그 스스로가 그 전리품을 챙김으로 말미암아, 그 전리품으로 말미암아 그는 뭐가 됐어요? 헤렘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는 삭제가 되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역사에서 삭제가 되었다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여기에 자기의 이름으로 비를 세웠다는 것, 그리고 여기서 아각을 끌고 오고 정말 그 자기들이 생각할 때 좋은 것들을 끌고 온 것은 이거 완전히 이 전쟁을 자기 전쟁으로 만든 거죠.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그럼 사무엘을 보내신 거예요. 사무엘이 이르되 그럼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리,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까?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그것들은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누가 선택하랬어요? 하나님의 분명은 명령을 아주 명쾌해요. 진멸하라 그랬어요. 누구든. 어떻게 생각하면 잔인해 보일지 몰라도 이 전쟁은 하나님의 전쟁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셨는데 지금 사무엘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아까 사무엘이 뭐라고 했냐면 16절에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가만히 계시옵소서. 여기서 이렇게 가만히 계시옵소서라고 이렇게 얘기하자면 사실 이 말은 입 닫고 가만히 좀 있어. 좀 들어봐. 변명 좀 그만하고 이런 말이에요, 사실은. 그랬더니 이제 사무엘이 말씀하소서. 그럼 말씀하소서 듣겠습니다 라고 하니까 사무엘이 얘기합니다. 17절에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또 여호와께서 왕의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만일에 이게 과거였으면 어떻게 됐겠어요? 21만과 사울이 다 죽었어야 될 사건이에요. 그렇잖아요. 여리고에서 탈취한 그 아간과 그의 가족들이 지옥으로 바로 직행하던, 다 그렇게 직행했어야 되는 일이에요, 이 문제가. 근데 이 문제의 원인이 어디에 있다고 생각해요? 바로 사울의 마음속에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했죠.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가끔 우리가 스스로 자기의 소유권을 주장할 때가 있어요. 우리는 있잖아요, 소유권을 주장할 만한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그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셨으니 우린 그 일 가운데 주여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보면은 예수님의 그 사복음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종이 자기를 했다고 주인이 꼭 칭찬해야 되느냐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 종이 무슨 말이에요? 그저 주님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서 또 우리가 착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 이렇게 22절에 보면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보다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고 했어요. 그럼 목사님, 예배보다 순종이 낫다는 거예요? 지금 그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사실은. 얘기하면 순종의 제사를 드리라는 거예요. 순종의 제사를 드리라는 거예요. 겉으로는 제사를 드리면서 거창한데 순종의 마음은 하나도 없는 위선의 제사를 드리지 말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위선의 제사를 받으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잖아요. 그럼 이 사울의 이 잘못은 정말 말할 수 없는, 그걸 끝까지 변명을 해요. 백성들 때문에 그랬다, 뭐 어쩌다 어쩌다 얘기를 해요. 자기는 잘못이 없다라는 거죠. 왜 자기가 잘못이 없어요? 리더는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리더의 자리가. 리더가 바르면 밑에 사람도 바르게 가요. 근데 리더가 바르지 않으면 이 사람들은, 밑에 사람들은 당연히 딴 생각을 하죠. 그러면서 이야기합니다. 뭐 자기의 본심을 얘기해. 뭐라고 하냐면 30절에 보니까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더라. 지금 누가 중요한 거예요? 자신의 체면이 중요하고 자신의 왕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기가 잘못했다 하더라도 그냥 넘어갑시다 이런 뜻이에요. 이게 가능해요? 하나님께 이게 가능해요? 하나님 앞에 이게 가능한 일이냔 말이에요. 가능하지 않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무엘이 따라갑니다. 사울이 돌이켜 사무엘을 따라가며, 사울을 따라간 이유가 있어요. 그냥 따라간 게 아니라, 그냥 타협해서 따라간 것이 아니라, 여기서 보면 32절에 보니까 사무엘이 이르되 너희는 아말렉 사람 왕 아각을 내게로 끌어오라. 아각을 완전하게 아각을 하나님 말씀대로 죽이기 위해서 그래요. 왜 하나님 명령이 죽이라 했거든요. 다 죽이라 했거든요. 아각은 그것도 모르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르되 진실로 사망의 괴로움이 지났도다. 아, 나 이제 풀려나는 것보다 생각을 했어요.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부르신 하나님의 도구로 때임 따라 쓰임받을 때가 있어요. 사실 21만이라는 군대가 모인 것 보면 아주 이스라엘이 지금 대단한 대단한 군세가 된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누구에게부터 왔냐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거죠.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설 때 우리가 정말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주여 저는 무익한 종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사용하셨으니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감사의 고백과 함께 우리가 드릴 제사는 뭐예요? 순종의 제사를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위선의 제사가 아니라 거칠의 제사가 아니라 예배에 와서 그저 딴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오로지 주님 <coughs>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여러분과 저가 돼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또 말씀하시고 우리를 보내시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나타내기를 원하시는 주님, 우리가 주님의 아름다운 때에 설 때 오직 오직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종의 제사를 드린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우리 말씀 생각하고 찬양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01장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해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에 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